나 지금 백업 중이야.
악동형 백업 해줘야 돼.
이래 지금 하고 있어.
악동훈 형 한 시에 뭐가 잘한대.
아, 이래 안.
생캔 한 번만. 한 번만 밀어봐.
어, 밀어볼게. 밀어볼게. 에이씨.
내려가자. 가운데에 보면 남포카 쭈니라고 있어. 뿔 가운데.
체크. 아씨.
가비.
패갔어.
건달 죽었다.
어, 니스타, 니스타.
건달 나이.
어, 잡았어, 니스.
아홉 시 끝에 보면 블루 앞이 있어. 빙난 거 보여? 일 번 아홉 시.
파랑 얹을게, 나. 턴 거. 다이.
아이.
끝.
올라간다, 위로.
찍어, 그냥 바로, 바로 찍어. 확인했어.
안 올라간다.
나 어바야.
오케이.
찍어봐, 교수가.
버리고 다섯 시 뚱띠 봐, 뚱띠 봐. 팔 번 일곱 시, 팔 번 일곱 시.
확인했어. 확인했어.
뚱띠,
똥띠 봤어,
보라야.
뚱띠.
봤어.
찍었어.
턴이야.
이래, 넌 중이야.
이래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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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줌.
이래, 누르고 있어. 누르고 있어.
캔슬.
아이.
다이.
아이.
열.
아, 빼고 받아.
자, 올라가자. 티그 바로 찍어줘.
지금, 봤어. 캔터.
세 시 끝에 뭐가 잘한대 법사 있어.
봤어요. 일 번 세 쪽, 일 번 아홉 쪽.
확인했어. 이래 찍었어.
대패야.
컴퓨전, 컴퓨전.
다이.
아이.